20살이란 단어가 우리를 설레이게 한다면 이 주제, 열정 앞에선 여든도 젊다. 정말 저희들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데 한국의 조지 잘루피를 능가하실 분이신가요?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20살보다 설레입니다. 86세의 젊은 열정 오빠 최고의 박수로 모셔주십시오. 김상헌 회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예, 김상헌입니다. 제가 86년 동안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바로 박수를 많이 치는 거. 예, 박수가 좋습니다. 그런데 내가 집에서나 자나깨나 박수를 많이 치는데 낮에는 문제가 없어. 그런데 저녁에 박수를 치면은 옆방에서 자고 있는 내 식구가 뭐라고 말하냐 하면은 잠 좀 잡시다. 그 박수를 칠 수가 없어. 그래서 생각한 게 뭐가 있냐면은 박수를 치면 소리가 나는데 비비면은 소리가 안 나. 그래서 저녁에는 박수 치는 대신 이거 하고 낮에는 막 마음대로 쳐주세요. 오, 예. 그런데 예, 어느 날 우리 정정수 교수가 나보고 아버지 아버지하고 따르는 분이 저기 압구정동으로 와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뭐야 하니까 무조건 오래. 그래 무조건 갔어요. 갔는데 국민은행 앞에서 내리라고 그래서 국민은행이 보이게 얼른 내렸어. 근데 국민은행이 압구정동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도 있잖아요. 한 정거장을 더 가야 되는데 먼저 내려가지고 아무리 찾아도 없어. 날씨는 춥고 도로 돌아가려고 맘먹고 또 나는 택시는 안 타고 버스만 타거든요. 버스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또 전화가 왔어. 그 어디 파출소 옆에 국민은행이라고. 그래서 한 정거장 더 가가지고 갔는데 지하로 어디로 나를 안내를 하더라고. 가니까 최진아 사장님이 딱 앉아가지고 뭐 4차 산업혁명 찾고 뭘 찾는데 4차 산업혁명은 내가 많이 들어봤어. 많이 들어봐갖고 알고 또 ACN을 얘기하는데 A자도 들어본 일이 없어. ACN이 뭔지도 모르고 내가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하니까 세상을 헛사는 것 같아요. 85년이나 그때 살았는데 ACN을 못 들어봤으니까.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얘기가 4차 혁명. 그 다음에 ACN은 25년이 되었다. 한국에는 7년이 되었다. 전 세계에서 25개국에서 하고 있다. 근데 내가 그때 아무것도 모르지만은 4차 혁명이 돼서 세상은 변할 것이다. 이거 하나 알고 25년이 되었으면은 아무리 미국이지만은 만약에 사기가 그게 들어있다면은 가만두겠냐 이거야, 미국 정부에서. 그러니까 사기가 안 했다는 거. 또 한국은 사기 한 번만 치면 그냥 아웃이잖아요. 그런데 한국에서 7년간 했다는 것은 이거 가입해도 된다. 머리 생각이 딱 들더라고. 그리고 25개국 선진국에서 하는데 그 나라들이 나보다 바보냐 이거야. 다, 응? 나보다 다 똑똑한 나라들인데. 그래서 그 자리에서 그냥 가입했어요. 예, 박수 쳐도 됩니다. 예. 아, 그 자리에서 가입을 해가지고, 가입을 했는데, 이게 말을 잘 안 듣네. 아, 여기다 하라고 하더라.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한 3일인가 있다가 집에를 딱 들어갔어. 들어갔더니 우리 식구가 뿔이 요만큼 나가지고 난리가 났어. 왜? ACN 박스가 3개, 4개인가 딱 왔어. 근데 우리 며느리, 저 용인에 있는 며느리하고 통화를 계속했어요. 뭐라고 했냐? 어머니, 그 아버님이 지금 ACN 한 것 같은데 그 ACN 하면 큰일 납니다. 그 다단계. 그러니까 절대로 못하게 어머니가 말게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박스를 딱 보니까 ACN, ACN, ACN 막 써있거든. 그러니까 이제 뿔이 나가지고 난리를 났는데 저녁내 싸웠어요, 실씨가. 근데 마침 그 둘째 아들이 와가지고 좀 말게해줬어요. 내가 뭐라고 말했냐? 나 근데 그때 ACN이 내가 뭔지도 모르잖아요. 아무것도 모르지. 모르니까 나 저 전화 내 거 10만 원씩 나오는데 이거 한 5만 원 얼마에 나오게 해준다더라. 나 전화 싸게 쓰려고 내가 했다. 이 말밖에 못했어. 다른 말을 하나도 못하고.
잘했죠? 예. 아, 예, 박수 쳐도 괜찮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 식구하고 이제 냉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냉전이 시작이 됐는데 그래도 밥은 잘해주더라고. 왜? 아, 내가 돈을 벌어다 주니까 밥 잘해줄 수밖에 없지. 그 한 며칠 있는데 내가 TV를 그 테니스가 나오는 TV를 제가 잘 봐요. 그건 안 빠지고 다 보는데 그때 그 테니스 나오는 TV를 보고 있는데 거기에다가 기아, 기아, 기아라고 싹 선전을 써붙였더라고. 그래서 내가 우리 식구한테 뭐라고 말했냐 하면은 저 기아라고 쓴 광고료가 얼마인지 아냐? 내가 저걸 당신이 맞히면은 ACN을 안 한다! 딱 그랬어요. 아, 그랬더니 뭐 몇억 찾고 뭐 몇십억 찾고 그래. 그래서 내가 뭐라고 말했냐 하면은 몇 억이 아니다. 그것은 100억 200억을 주고 그 광고하는 거다. 저거 하나 몇 개 붙여놓는 것이 100억 200억이다. 왜냐? 전 세계에서 다 보기 때문에. 그리고 저 불란서 가면은 에펠탑이 있는데 거기 위에다가 삼성 갤럭시 광고하는데 그거는 하루에 얼마인지 아냐? 그것도 네가 알아맞히면 내가 ACN 안 한다! 그랬더니 알아맞히긴 뭘 알아맞혀. 자기 모르지. 그게 하루 하는데 1억, 한 달이면 30억, 1년이면 365억. 삼성에서 1년에 365억씩 주고 그 광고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새는 더 올랐는지는 몰라요. 내가 몇 년 전에 갔으니까. 물이 없네. 아, 그래가지고 다행히 이제 넘겼어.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내가 며칠을 설득을 해가지고 자기가 못 알아맞혔으니까 내 말 들어야지 뭐. 그래서 야, 우리 식구는 딱 어떻게 해서 통과를 했어.
왜 내가 이걸 하려고 하냐면은 수신 재가 치국 병찮아요. 자기 몸뚱아리 하나 간수 못하고 자기 집안 단속 못하고 어떻게 사회에 나가서 활동을 하고 국가를 다스리냐 이거야. 나는 내 몸뚱이 먼저 다스리고 그 다음에 우리 집안 다스리고 그 다음에 내가 ACN을 한다. 이런 자세로 나왔기 때문에 우리 식구 가입시키고 우리 아들내미들 가입을 시키려고 큰아들한테 갔더니 큰아들이 뭐라고 하냐 하면은, 아버지, 그 연세를 생각하셔야지 또 사업을 벌리자. 그래서 제가 50대에 부동산 중개업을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에 60대에 원룸클럽이라는 인터넷 사업했고, 70대에 BC 온라인 사업, 공실클럽이라는 온라인 사업 하고, 80대에 또 ACN 한다고 하니까 아들내미가 깜짝 놀래가지고 아버지 이제 그만하시죠. 그래서 내가 뭐라 했겠어요? 혹시 뭐라고 하는지 예, 자전거가 가만히 서 있으면 넘어진다. 빨리 가면 갈수록 자전거는 안 넘어진다. 내가 나이는 들었어도 일을 해야 안 넘어지지, 일을 안 하면은 내가 아플란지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 예? 지금 100세 시대 아니냐. 근데 재수 없으면 120까지 살아. 네가 임마 나 120살까지 살 때에 나 업고 다니면서 할 거냐? 내가 일을 하면은 안 아파가지고 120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잔소리 말고 너도 해라. 근데 이놈이 일을 안 해, 그래도. 그래서 어떻게 며칠 설득해갖고 그럼 가입을 시켰어요. 예. 가입을 시켰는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 우리 60 넘은 남자들이, 우리 남자들이 할 수 없는 세 가지가 있어. 뭐냐? 하늘에 별 따는 거. 연애할 때에는 다 하늘에 별도 따줄 정정 뭐 그런 일을 막 얘기도 하잖아요. 어? 그 말로 하는 거 못 할 거 뭐 있어 그냥. 그런데 사실은 하늘 별 못 따요. 그 다음에 스님 며느리, 스님 머리에 머리 꼽는 거. 이거 절대 안 돼. 또 안 되는 거 또 있어요. 60 넘은 남자가 자기 와이프 이기는 거, 이거 안 된다 이거야. 근데 저는 우리 집사람 이겨갖고 가입시키고 아들내미 이겨갖고 가입시키고 다 시켰는데 여러분들이 일은 안 해. 예. 제가 하는 일은 BC 온라인이라는 온라인 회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얼굴하고 온라인하고 궁합이 맞는가 한번 잘 봐주세요. 잘 안 맞겠죠? 예, 잘 안 맞는데 잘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잘하고 있냐 하면은 우리나라 3대 기업이 하나인 기업에서 그냥 자기 상표 그대로 달고 나와갖고 나오고 5년간 경쟁을 했어요. 5년간 경쟁을 하다가 결국은 안 되니까 문 닫고 갔고 나만 지금 남았습니다. 그 말하면 잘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제가 내놓을 것은 하나도 없고, 여기 보면은 네이버에 제가 지식인 활동을 한 몇 년간 많이 했습니다. 그래갖고 내공이 한 100만 점 조금 못 쌓였어요. 100만 점 내공. 답변 하나 하면 5점, 10점 이렇게 줘요. 또 답변 잘하면 20점도 주고, 그렇게 모은 것이 지금 96만 점인가 그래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런지 네이버에 딱 치고 들어가면은 김상헌이가 14명 있습니다. 14명 있는데 두 번째에다 딱 올려놨더라고. 첫 번째는 누구냐? 김상헌이 네이버 사장. 지금은 아니고 그분이 첫 번째고 내가 두 번째예요. 이 말은 괜찮은 거잖아요? 예, 박수 쳐주세요. 그리고 우리 회사는 뭐 넘어갑시다. 아, 이거는 좀 자랑을 해야 되겠네. 어요, 특허청장이 누구냐 하면 그때 당시, 지금은 나 잘 모르겠는데, 예, 최동규. 이분이 우리 공실클럽에다가 뭐 이렇게 7개인가 줬어요. 특허를 획득했다, 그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공실클럽이 잘 되는 겁니다. 이 특허를 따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공실클럽은 지금 서울, 평택, 대전, 광주는 조율 중이고 대구, 부산, 울산 이렇게 지금 지점 또는 파트너에서 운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자랑을 해야 되겠네. 임대 관리를 89년부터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29년, 한 30년째 제가 했어요. 왜? 내가 중개업을 시작했는데 중개업은 우리가 중매할 때도 거짓말 3번 들어가야 되고 중개, 부동산 중개도 약간 좀 살짝 거짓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제가 그걸 못해. 그걸 못하니까 중개가 잘 안 돼. 근데 신용 있게 하니까 자기 건물들을 나한테 다 갖다 맡기더라고. 관리해달라고. 그래서 그건 내가 많이 해요. 그래갖고 약 한 지금 한 1,500개 정도 지금 하고 있어요. 예. 박수 쳐도 돼요. 그래서 이런 건 내가 잘하는데 문제가 생겼어. 뭐가 문제가 생겼냐? ACN을 내가 할 줄을 몰라. 뭔지도 모르고. 그래가지고 우리 식구부터 우리 아들들한테 설명을 하려는데 도저히 뭐라고 설명할 거시가 없어. 건덕지가. 그래서 우리 식구한테 뭐라고 말했냐? ACN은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요 말밖에 못했어요. 잘했죠? 예. 그거라도 하니까 잘한 거지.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그 위클리 사업 설명할 때 자주 댕겨야 쓰겠다. 그걸 안 다니고 그때 바쁘다는 핑계대고 뭐 안 다녔더니 아는 거 없어가지고 뭘 설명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요즘은 한 번도 안 빠지고 잘 다니고 있고 또 올 때마다 내가 녹음을 딱 합니다. 녹음해갖고 집에 가서 보고 또 인터넷 들어가니까 그 엄청 많이 나와 있더라고. 그거 다 내가 다 훑어보고, 그래서 하루에 내가 잠을 몇 시간 자냐 하면은 4시간 5분을 자요. 네. 저녁에 4시간 자고 낮에 사무실에서 5분 딱 졸아요. 근데 얼마나 잘 조냐 하면은 손님하고 얘기하다가도 끄뻑 졸아버려요. 그런데 예, 우리 식구, 우리 아들 둘 걸려갖고 이제 했는데 또 세 번째에 또 걸렸어요. 누구한테 걸렸냐? 나하고 아주 친한 분인데 오시라 해가지고 사업 설명하고 최진아 사장님이 잘하니까 그 사업 설명 엄청 잘해요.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가입을 탁 해갖고 카드로 해서 결제 딱 하고 갔는데 그 양반이 그냥 어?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지금 당장 가서 사업을 한다 이거요. 자기 아는 사람 하나 있는데 거기 가서 해야 되겠다 이거야. 그때 못 가게 했어야 되는데, 아, 그냥 나도 잘 모르니까 가게 놔뒀어. 내가 저 지하철 타는 데까지 가서 내가 마중을 해줬어요. 잘하고 오라고. 아, 근데 이 양반이 소총 하나 들고 그 찾아갔어. 찾아갔는데 그분은 기관총을 들고 있었어. 기관총을 들고 있었는데 소총이 가가지고 어떻게 상대를 해? 기관총으로 다르르 쏴버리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전사했어. 왜? 아, 그래가지고 그 이틀날 되니까 전사 통지서가 나한테 딱 날라왔어. 본사에 와가지고 해하고 가버렸다 이거야. 그런데 그래도 그분 내가 저 경기대학교도 내가 모시고 가고 강원대학교도 모시고 가고 그랬어요. 미래는 조금 남아있어. 근데 그 기관총 든 양반이 뭘 했냐면은 다단계, 그 사기꾼 다단계에 가입했다가 아마 돈도 좀 띄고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ACN이라고 하니까 다단계니까 당신이 하면 큰일 나요. 돈만, 어?
그래갖고 거기서 그냥 말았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 나 지금 한 3개월, 4개월 돼가는데 아직까지 뭐 물건을 사라 이런 말 한 번도 내가 들어본 일이 없어. 맞지요? 예. 한 번도 안 들어봤어. 근데 바깥에서 잘 모르는 사람들은 똑같은 다단계인지 알아본다 이거예요. 도매급으로 넘어가 버려요. 예. 그래서 벌써 이제 두 번째 고기를 넘겼습니다. 또 세 번째 한 분은 내가 가입을 시켰어요. 거기는. 그랬더니 그분은 인터넷을 다 찾아가지고 좋은 건 하나도 안 보고 뭐만 보냐? 나쁜 기사만 싹 봤어. 그래가지고 나쁜 기사만 한 10개 해갖고, 사장님, 그 ACN 하면 안 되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나까지 끌어가려고 그래. 근데 내가 거기에 끌려가겠습니까? 내가 출신이 어디냐 하면은 해병대 출신이요. 해병대는 절대 후퇴가 없어. 예, 맞습니다. 6.25 사변 때 서울 수복할 때에 인천 앞바다에다가 군함에다가 해병대 딱 싣고 내려놓고 군함 가버려. 그러면 앞에는 인민군, 뒤에는 바다. 어디로 가는 게 살 확률이 많겠어요? 앞으로 가는 게 확률이 많지 뒤로 가면 바다 빠져 죽지. 그러니까 죽으나 사나 앞으로 가야 돼. 나 해병대니까 이제 ACN 시작했으니까 죽으나 사나 성공을 해가지고 부정적인 마인드 갖고 부정적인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 생각을 싹 뜯어 고쳐야 돼. 예. 내가 지금 ACN의 막중한 내가 책임을 갖고 지금 여기 서 있습니다. 왜냐? 내가 젊은 사람 같으면은 그냥 적당히 해도 뭐, 아, 저런 그런갑다 하는데, 아, 90이 내일 모레인데, 뭐 한다 하다가 실패해갖고 가면은, 아, 그럴 줄 알았어. 김 사장 그럴 줄 알았어. 그럴 거 아니요. 그러니까 그런 말 안 들으려면 열심히 해야 돼. 여러분들 좀 도와주십시오. 예! 아, 근데 나이는 해볼 수가 없나 봐. 나 뭔 말 하려다 이제 잊어버렸어, 지금.
예. 지난번에 내가 교통에 관해서 강의를 했는데 어떤 분이 내 BC 온라인 내 이름을 쳐갖고, 어떤 분이 아니라 그냥 이름 대도 되지? 완주씨인데 이름은 완주씨. 예, 성은? 이씨. 그분이 동영상을 내 홈페이지 찾아가지고, 이거 안 나오네, 이거. 내 그 홈페이지에서 나오는 동영상을 찾아가지고 자기가 나한테 줘. 그게 내가 80살 먹었을 때에 그 AT센터에서 출판 기념회 동영상인데 나는 6년이나 되니까 까먹고 잊었었는데 그분이 그렇게 해주시더라고. 해갖고 나한테 줬어. 야, 깜짝 놀랐어요. 야, 내 강의를 그분은 왜 그랬겠어요? 그거 갖고 와서 왜 사용하려고 그랬겠죠? 사용이 좋잖아요. 예, 80 넘은 노인도 하는데, 70살 먹은 사람 보고, 아, 당신은 해도 된다! 말하기 좋잖아. 예. <laughs> 근데 사실 여기 시작할 때에 상당히 망설였습니다. 왜? 전부 젊은 사람들인데 나이 먹은 사람이 젊은 사람 일자리 뺏는가 해서 상당히 망설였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3개월, 4개월 여기 다녔어도 한 번도 나 아는 사람 안 와. 그래서 내가 자신을 가졌어요. 왜? 노는 물이 틀려. 내가 노는 데하고 여러분들이 노는 데하고는 완전히 틀려. 그러니까 나는 들어와도 여러분들 일자리는 절대 안 뺏는다. 이 자신이 생겼어. 예. 나 ACN 해도 되겠죠? 예, 예, 열심히 하렵니다. 예. 자, 시간 딱 1분 넘었네. 한 가지만 말할게요. 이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 아들인데, 저놈이, 예. 예. 박수 좀 크게 쳐주세요. 저놈이, ACN 쳐다도 안 봐. 근데 오늘 간신히 지금 데리고 왔어요. 여러분들이 좀 ACN 하게 박수 좀 더 크게 쳐주세요.
어어어어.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할 거예요. 박수 쳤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승낙했어. 나 나이 많아도 해도 된다고 승낙했으니까 나 오늘부터 열심히 더 할 거고, 동영상 만들어갖고 필요하신 분은 내가 다 보내드릴게. 아니, 내가 보내드린 게 아니고 내 위에 저 스폰서인가? 그 승낙을 받아야 돼. 그 말 안 들었다가는 큰일 나. 어디? 아니, 왜 그러냐면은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저께 세 사람 내가 불렀더니 배용진 사장님하고 최진아 사장님이 두 분이 오셔갖고 세 분은, 아니, 세 분 중에서 두 분 가입시키고 한 분은 반승낙 다음에 와서 한다고 해갖고 거의 100% 시켰어요. 왜? 근데 나는 그런 걸 못해. 못하니까 내가 절대적으로 말을 잘 들어야 돼. 하여튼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